안녕하세요, 머리하는 션입니다. 오늘은 투블럭 상고 이제 가르마 스타일 커트를 이제 알려드리도록 할 건데요. Parting 먼저 나누고 나서 커트 진행하겠습니다. 그러면 ear to ear parting 나누시고, 투블럭 라인은 항상 M자 기준으로 parting을 진행해 주시면 되고요. 너무 높지도 않고 너무 낮지도 않은 투블럭 라인을 잡으시는 게 중요합니다. 반대쪽도 똑같이 동일한 선상으로 투블럭 라인 결정해 주시면 되고요. 바리깡 커트를 할 부분인데 기점을 그대로 동그랗게 커팅을 나눠주시면 됩니다. 또 오늘은 투블럭을 약간 가위 투블럭 형태 잘라줄 거기 때문에 옆머리 먼저를 진행하고 뒷머리 바리깡 커트 진행하겠습니다. 처음에 각도를 들어서 잘라줄 건데 각도를 최대한 90도, 두 삼각 90도로 들어준 상태로 손가락 두께로 투블럭 라인을 결정해 주시면 됩니다. 커트. 밑에도 커트. 커트를 하게 되면은 이제 밑에 부분이 이렇게 길게 가볍게 빠지잖아요. 이 밑에 것도 가져오셔서 위에 가이드에 맞춰서 커트. 그러고 나서 구렛나루를 만들어 줄 건데요. 구렛나루가 있으신 분들은 그냥 바리깡으로 바로 정리를 하시면 되는데, 구렛나루가 이렇게 없으신 분들은 가위로 직접 모양을 좀 만들어 주시는 게 중요해요. 앞에부터 포워드 라인 잡고 커트. 이렇게 가이드 갖고 와서 당겨서 일단 커트. 다음 섹션 제거. 그 다음에 귀를 파줄 건데, 기존 고객님들 같은 경우는 이미 귀가 파져 있는데 이제 예를 들어서 너무 머리를 안 자르셨다, 그런 분들 같은 경우는 이렇게 잘라주시면 되는데, 항상 귀를 조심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귀를 빗으로 보호를 해준 상태로 커트를 진행하셔야 됩니다. 뒷바퀴도 똑같이 가발이 귀가 딱딱해서 눌리지가 않아서 그냥 이렇게 자르도록 하고, 실제로는 고객님들은 귀가 이렇게 접혀지기 때문에 이렇게 내리면 귀가 접혀져서 그 상태로 라인을 만들어 주시면 돼요. 좀 더 깔끔하게 좀 자르고 싶다 하는 부분들은 이렇게 바리깡으로 라인 만들어 주시면, 반대쪽도 똑같이 진행할게요. 손가락이 딱 들어가는 기장 정도로 각도 들어서 커팅. 스퀘어로 잘라주시면 돼요. 밑에 가위를 갖고 와서 커트. 옆에 가져와서 포워드 제거.
그리고 앞에 와서 구레나루 기증 체크해주고 살짝 뭐 긴 거 같다 하시면은 기장감을 살짝씩 수정해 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섹션 그대로 forward one base 가져와서 가이드 보고 커트. 그럼 이제 앞쪽 가이드가 이제 형성이 됐고, 제일 안전한 방법은 그러니까 처음부터 바리깡을 들어가셔도 상관이 없는데 이게 기장을 좀 옆 라인에 가이드를 갖고 오셔서 커트를 진행해 주시면 되는데, 섹션은 이런 식으로 넘어갈 겁니다. Diagonal back 가져와서 당겨와서 이 각도로 커트. 높은 상고로 칠 거기 때문에 윗기장이 그렇게 길게 빠지는 쉐입이 아니라서 기장감을 많이 제거해 주실 겁니다. 반대편도 똑같이. 그럼 이제 어느 정도 가이드가 이제 설정이 됐고, 이제 바리깡 커트를 진행을 할 건데, 뭐 예를 들어서 쉽게 자르는 방법을 알려드리자고 하면은, 뭐 만약에 다운펌을 진행을 한다고 하면 한 16mm 탭을 대고 그냥 밀어도 상관이 없는데, 고객님마다 두상이 들어가 있고 나와 있고 이런 두상들이 다 다르기 때문에 빗을 대고 머리 형태를 만들어주는 게 밸런스가 무너지지 않습니다. 그게 정석이에요, 원래는. 첫 번째 가이드를 각도 들었을 때 보이는 기장감을 정리. 커트. 이제 커트. 각도를 계속 들어주시면은 이렇게 자를 부분이 계속 나오시거든요. 커트 해주시고 옆선 자를 때도 body position 똑같이 일직선으로 되게 커트.
그리고 백사이드 자를 때 되게 중요한데 그냥 사이드를 기점으로 스퀘어로 들어서 잘라주셔야 돼요. 이게 일부러 막 이렇게 라운드로 들어가게 되면 여기가 파먹을 수 있기 때문에 그냥 스퀘어 그대로 옆에 가이드랑 같이 연결, 그 옆에도 연결, 들어서 연결. 반대편도 똑같이 이 스퀘어 그대로 옆선과 뒤에 가이드를 연결. 그러고 나서 옆쪽도 바디 포지션 동일하게 일자로 서준 상태로 커트 진행. 빗대고 하는 바리깡 커트를 많이 연습하셔야지 바리깡이 능숙하게 느실 수 있기 때문에 이 바리깡으로 빗대고 커트하시는 연습을 되게 많이 하셔야 돼요. 요즘은 막 탭도 많이 나오고 이제 쉽게 자르는 방법 같은 게 너무 많이 나와 있어가지고 이제 선생님들이 그냥 탭 대고 자르시는 분들이 대부분이거든요. 근데 이제 두상을 파악하고 두상에 맞춰서 정확하게 자르려면은 빗을 대고 항상 커트하는 연습을 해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어느 정도 커트가 되면 이제 아웃라인이 삐져나온 부분이 있는데 일단 그 베이스를 일단 잡을게요. 그다음 윗가이드가 어느 정도 만들어졌으면은 이제 밑에를 좀 그냥 다운펌 없이 자른다고 하시면 이제 빗대고 처음에 가이드 잡아준 상태로 10mm 탭을 끼고 밑에 부분의 경계를 없애주고, 근데 항상 머리를 밀 때 이 모양대로 밀어주셔야 돼요. 간혹 그냥 이대로 그냥 밀어버리시는 경우가 있는데 그러면 이렇게 파먹을 수 있어서 이 두상에 맞춰서 두상에 맞게 굴려주시는 게 포인트입니다. 라운드로 돌아가면서 그 다음에 6mm 탭으로 그 밑에 부분을 정리. 항상 이렇게 굴려주는, 손목으로 굴려주는 연습을 많이 하셔야 돼요. 그리고 고객님들이 이제 뒷머리에 모량이 많으신 분들은 이제 그 다음에 6mm 말고 이제 4.8mm, 뭐 3mm, 1.5mm로 밑에 nape 부분을 좀 더 짧게 쳐주시면 되는데, 이제 좀 모발이 좀 얇으신 분들은 최대한 6mm에서 8mm로 끝내셔야지 밸런스가 무너지지 않거든요. 그래서 이 정도 기장으로 오늘은 설정을 하겠습니다. 그러고 나서 옆부분부터 장가위질로 옆가위질로 정리를 할 건데, 이 중요 포인트가 뭐냐면 각이 이렇게 돼 있기 때문에 가위도 똑같이 이렇게 들어가셔야 돼요. 그리고 제가 제거할 부분은 처음에 잘랐던 이 빗으로 된 바리깡 부분과 이 밑에 이제 바리깡 탭으로 민 부분에 이제 디테일하지 못하게 커트된 부분을 정리를 하는 거기 때문에 이 코너를 자연스럽게 제거를 한다고 생각하시면서 옆가위질을 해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옆선부터, 그리고 날을 여기를 전부 다 사용하는 게 아니라 이 끝부분으로만 정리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세워주셔야 돼요. 여기 백사이드부터 뒤로 넘어가는 부분, 이 부분을 동그랗게 잘 연결을 해주셔야 돼요. 이 가발 자체가 지금 뿌리가 다 돌아가 있어가지고, 근데 이제 고객님들도 두상이 다 다르고 모질이 다 다르기 때문에 그 모질을 잘 파악하셔서 커트를 진행을 항상 하셔야 돼요. 그냥 모든 사람들을 그냥 탭으로 밀어버리고 정리해버리고 하면은 어디는 안 잘려있고 어디는 잘려있고 하기 때문에 항상 고객님들의 두상을 어느 정도 파악하고 커트를 진행하셔야 됩니다.
그러면은 이제 라인은 커트가 끝이 나서 이런 형태의 투블럭 상고 라인이 이제 형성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윗부분을 자를 건데, 뭐든지 커트는 방사선 섹션이라고 해서 그냥 두상에 그 고객님들이 있는 가마 그대로 커트를 해주시는 게 이제 제일 중요해요. 이렇게 앞에 부분을 여기까지 당겨오는 게 아니라 이렇게 빗질을 자연스럽게 해보면은 고객님들의 모류가 다 다르고 그 고객님들마다 모류가 있으셔서 그 모류에 맞춰서 커트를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분무기 어딨니? 빗질 해주고 뒷머리 커트 먼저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저도 pivot point 섹션으로 뭐 그라데이션을 잘라보고 뭐 잘라보고 다 해봤지만 뒷머리 라인 제일 이쁘고 쉽고 빠르게 자를 수 있는 방법은 horizontal section을 이용하는 건데, 이렇게 내렸을 때 각도를 거의 내리는데 밑에 손가락이 받쳐지면은 자연스럽게 층감이 생기는 포지션이 나오는데, 그걸 one finger depth라고 하는데, 이제 one finger depth 포지션으로 그냥 정리. 너무 밑으로 다운해서 커트를 하게 되면은 이제 모든 분들이 너무 무겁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시는데, 이게 자연스럽게 드라이 하거나 펌을 했을 땐 자연스럽게 이게 맞춰지거든요. 그래서 그냥 one finger depth 포지션으로 내려서 커트를 진행해 주시면 돼요. 옆에도 같이 당겨와서 커트. Round shape으로 정리해 주시면 돼요. 이렇게 커트를 진행을 하고 나서 이제 나중에 이제 질감이랑 양감 이제 정리를 하게 되면은 자연스럽게 연결이 되기 때문에 이게 제일 뒷머리 라인을 쉽고 빠르고 이쁘게 자를 수 있는 방법입니다. 그러고 와서 이제 옆에 투블럭 라인을 정리를 할 건데, 거의 대체적으로 남자분들의 디자인은 대체적으로 뒤에가 높고 앞으로 가면서 길어지는 형태로 자를 거기 때문에 항상 섹션은 앞이 길어지게끔 섹션을 타주시면 되고, 라인이 항상 이렇게 떨어지셔야 돼요. 이렇게 일자로 가다가 이렇게 가는 게 아니라 항상 남자들 라인은 대각선 방향으로 앞이 길어지는 라인을 만들어 가준다는 생각으로 커트를 진행해 주셔야지 손질하기도 좋고 이쁘고 고객님들이 좋아하시거든요. 그 sectioning을 diagonal 방향으로 진행하고 뒤로 당겨 와서 그냥 스퀘어로 확 잘라버려도 되긴 하지만 너무 이제 일자적인 느낌이 날 수 있기 때문에 그냥 포인트로 가이드를 설정. 손가락도 항상 대각선 상태로 앞이 길어지는 포지션을 한 상태로 커트를 진행해 주세요. 지금 가이드가 형성이 됐는데 이 상태로 vertical section, square layer, 반대 똑같이 square layer. 앞에 부분은 이 상태로 잘라주는 게 아니라 뒤로 direction 해서 square layer. 그럼 이렇게 앞이 길어진 형태가 있는데 앞부분만 앞으로 당겨 와서 길이감 좀 조절해 주시면 돼요. 그러고 나서 이 스퀘어 라인이 있으면은 넘어가는 느낌이 좀 덜해지기 때문에 뭐 가르마 펌이나 이런 거 하시는 분들은 위에 각을 제거해 주시는 게 펌하고 드라이 했을 때 더 이쁘거든요. 그래서 위에 층감을 버티컬 섹션 들어서 제거. 반대편도 동일하게.
근데 연습하실 때 진짜 가발 너무 싸구려는 쓰지 마세요. 이것도 좀 엄청 싸구려는 아닌데 좀 잘못 산 것 같아가지고 머리가 좀 이상하거든요. 뭐 사람한테 하는 게 제일 좋긴 한데 일단 연습을 하려면 가발에다가 연습을 해야 되기 때문에 좀 가발은 웬만해서 좀 괜찮은 거 좀 사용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이건 직전에 앞머리를 잘랐던 머리라서 이 가운데 머리는 신경 쓰지 마시고 이 선만 봐주세요. 앞에 당겨와서 커트 진행해 주시면 커트는 완성이 됐고, 머리 말리고 질감 정리하고 마지막 전체적인 라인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커트가 끝났고 드라이를 이제 한 상태거든요. 이제 그 상태에서 이제 양감과 질감을 이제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뒤에 같은 경우 제가 아까 이제 horizontal로 그라데이션 잘랐잖아요. 밑에 부분으로 내려서 depointing 커트, 그리고 반대쪽도 똑같이. 그러니까 그라데이션으로 들어서 depointing을 진행하셔도 되는데 라인을 파괴가 될 수 있어서 그렇게 잘랐고, 만약 depointing을 한다고 그라데이션으로 depointing을 하시려면은 각도를 항상 최대한 낮춰서 끝에 부분만 그럼 이런 형태가 나오고, 옆부분 같은 경우에도 자른 그대로 질감 정리를 진행하셔야 돼요. 자른 그대로 들어서 빗질 해줘서 라인을 파괴하지 말고 질감만 딱 잘라서 정리해 주시면 돼요. 뭐 이렇게 자꾸 나오네.
그리고 숱가위로 이제 가벼운 느낌을 내려고 하시는 분들이 있긴 한데, 그러다 보면 이제 라인이 좀 파괴될 수도 있어서 좀 가볍게 가고 싶다고 하시는 분들은 slicing으로 양감을 좀 조절해 주시면 돼요. 조절하고 스타일링은 그냥 에센스만 발라서 마무리 하겠습니다. 제품을 바를 때는 항상 앞에서부터 바르면은 모발이 앞쪽은 떡이 질 수가 있기 때문에 뒷머리 위주로 먼저 털어주고 앞에 부분을 발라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여기를 넘겨주고 여기를 살짝 내려주시면은 이렇게 가벼운 텍스처가 형성되기 때문에 이런 느낌으로 스타일링이나 이제 펌을 진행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상 머리하는 셔니 가르마 투블럭 상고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